자, 솔리드웍스의 이 드릴 지그를 작업하기 위해서 우리가 뭡니까? 드로잉 파일에서 이 투상도들을 이렇게 배치해 놓은 파일들이 있습니다. 그죠? 요것을 SLDDRW로 저장도 해놨었어요. SLDDRW로 저장도 해놨었어요. 드릴 지그 3이라고 해갖고. 자, 그런데 얘를 이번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할 텐데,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야 할 텐데, 캐드에서 열어서 확인할 거기 때문에 이때는 웍스에서 넘기는 것은 DXF로 넘기시는 게 좋습니다. 어머? DXF? 그래요. DXF로 파일 형식을 넘기시는 게 좋아요. 이게 호환에 가장 유리한 파일 형식이라고 많이 사용됩니다. 3D 캐드 프로그램들 중에 뭐 솔리드웍스만이 아니고 다른 소프트웨어들도 있죠. 그런 데에서 AutoCAD로 넘기기 위해서 2D 변환을 할 때 이렇게 DXF 파일로 해가지고 많이 넘겨줍니다. 자, 그러면 파일 형식은 DXF로 맞추셨죠? 하셨나요? 자, 옵션을 보면은 뭐 그렇게 건들 만한 건 없어요. 옵션은 그냥 건들 만한 건 없으니까 그냥 여기에서 그냥 바로 저장 버튼 눌러 볼게요. 경로는 어디로 되어 있습니까? 수험번호와 이름, 수험번호와 드릴 지그 3 이런 형식으로 연습하기 위해서 해놨던 거, 날짜와 드릴 지그 폴더 이렇게 해놓은 형식, 여기에 당연히 드릴 지그 3으로 저장되는데 DXF 형식으로 저장이 된다는 거. 진행률 표시되고 잘 넘어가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캐드에서 또 봅시다. 캐드에서 이게 열려있는 상황이, 제 거는 뭐가 열려있는 상황이냐면 드릴 지그용으로 템플릿을, 도면 양식을 만들었던 거, A2로 도면 양식 만들었던 거, 요게 현재 열려 있습니다. 드릴 지그용으로 했던 거, 요게 열려 있고요. 자, 그러면은 캐드에서 솔리드웍스로부터 보낸 DXF 파일을 가져와야 되죠. 가져오는데 파일 열기 할 때, 어머? 경로는 여기 맞춰져 있는데 안 보이네? 뭐가 안 맞아서 안 보일까요? 파일 형식. 파일 형식을 여기서 DXF로 바꿔주셔야 우리가 웍스에서 보낸 그 파일 이름을 찾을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DXF로 이렇게 바꿔서 드릴지그 3 찾으셨죠? 열기. 창이 어느 거로 바뀌었어요? DXF 탭으로 바뀌었어요. 이쪽에는 DWG에서 우리가 도면 양식 만들었던 그 창인 셈이고, 지금 열린 것은 DXF가 따로 이렇게 열린 거예요. 요거 혼돈하지 마세요. 여기에 있는 얘네들을 가져다가 이 드릴지그 3이라는 DWG에다가 가져가야 됩니다. 가져가야 돼요. 자, 그러면서 이거를 다 선택하지 마시고요. 다 선택하는 거 하지 마시고 컨트롤 A를 눌러주세요.
읽기 전용으로 나오는 건가?
네, 읽기 전용으로 나와도 괜찮아요. 자, 요거 컨트롤 A 누르니까 객체가 전부 다 선택이 되나요? 오케이.
정말.
자, 그러면은 요거 다 선택이 됐으면 컨트롤 C 복사하기. 뭐 제가 보통 할 때는 저는 그냥 컨트롤 X로 그냥 잘라내기 해버리는데, 네, 여러분은 그냥 컨트롤 C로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요 창은 여기 닫기 버튼이 조그맣게 있죠. 요거 닫아버리세요. 저장 하겠습니까? 아니요 하시면 돼요. 아니요 하시면 돼요. 이걸 왜 이렇게 창을 닫기를 하냐면요. 이게 창이 그 웍스에서 내가 바꿔야 될 게 발견될 때가 있죠. 캐드에서 선이나 뭐 이런 거 치수를 넣다가 아차차 웍스에서 해놓은 것들이 뭐 문제가 있었네. 그러면 여기서 이거 다시 저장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오토캐드에서 DXF 열려있는 상태라면 여기서 이거를 DXF로 저장을 할 때 저장이 안 됩니다. 창이 열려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캐드에서는 이 DXF 창의 객체들을 카피했으면 그냥 창 닫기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다가 이제 이 도면 양식이 있는 거, 도면 양식이 있는 요 파일만 열려 있는 거죠. 자, 여기다가 컨트롤 C 했던 거를 컨트롤 V 해볼까요?
동현 씨 좀 빠른가요? 메모하느라 바쁜 것 같았는데. 그래요. 자, 그러면 얘를 컨트롤 V 하는 순간, 컨트롤 V 하는 순간 이런 문제가 1차적으로 확인될 때도 있죠. 뭐냐? 양식보다 도면 view들이 뻥튀기 돼서 큰 경우 있을 수 있죠. 시트 배율을 갖다가 우리가 늘 확인했던 게 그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배율 조절 실패하신 분, DXF에서부터 불러온 거를 바깥으로 놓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를 바깥으로 놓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서 그 양식에다 맞춰 넣어 버리면, 어떤 문제들이 생길까요? 복잡해지면 당연히 옮기고 막 그러겠죠. 그게 힘들어요. 그게 힘들어요. 여기 바깥에서 내가 치수 넣고 조절하고 뭐 기하공차 끼워 맞춤 다 거칠기 다 넣고 그 다음에 그것도 적당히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넣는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이 너무 급하게 급하게 도면 양식 안쪽으로 넣으시던데 안쪽으로 넣지 말고 반드시 이거 하실 때는 바깥에서 작업해 가지고 안쪽으로 집어넣는다. 요렇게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에서 이렇게 견본으로 하나 또 보여드릴 텐데요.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바깥에서 베이스 도면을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치수들의 간격들, 치수선의 간격들, 요런 것들, 요런 간격들 조절하고, 그 다음에 기하공차 기입된 것들이나 그리고 거칠기 기입된 것들, 이런 것들 정리하다 보면은 치수선의 위치들이 조절되는 게 빈번하게 필요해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이거를 또 깐충 그려 놓고 투상도 간의 간격도 최대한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는 거예요. 도면 양식 안에다 넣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바깥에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있어도 괜찮아요. 출력할 때는 어차피 limits 값 0,0에서 594420 요것으로 limits 한계 값을 맞춰놨죠. 여기만 출력의 영역으로 잡히기 때문에 요 바깥에 요런 거 있어도 괜찮아요. 아, 불안하다고요? 그러면은 뭐 제출하기 전에 바깥에 것들은 다 지워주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네들을 하실 때 언제나 이 바깥에서 그려가지고 안쪽으로 그려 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참, 또 요거를 안 켰군요. 요래야 여러분이 보시기가 좀 좋아요. 자, 여기서 잊지 말으셔야 되는 기본 작업이 하나가 꼭 있어요. 하나가 꼭 있어요. 자, DXF에서 넘어온 거를 이 도면 양식이 있는 파일에다가 붙여 놓은 상태죠. 요 객체들을 꼭 선택하세요. 요거를 꼭 요렇게 선택하세요. 하셨나요? 자, 얘에서 컨트롤 1 뭡니까? 특성창을 보겠다는 거예요. 제발 요거 할 때 요거도 세 가지를 꼭 조절해 주세요. By layer로 다 맞추는데, 예, by layer로 맞추는 항목들을 뭐뭐들을 다 by layer로 맞추냐면요. 각 객체들의 색상 by layer, 또 선 종류, 그렇죠. 선 종류도 by layer, 그 다음에 선 종류, 선 가중치지. 가중치, 선 가중치도 by layer로. 이거 세 가지 다 by layer로 맞춰달라고 늘 당부하는데도, 쌤, 저는 레이어 객체를 선택하고 도면층 컨트롤 여기에서 얘를 바꿔도 안 바뀝니다. 가보면 100이면 100 전부 다 by layer로 설정들 다 안 해놔요. 어느 항목들을 색상하고 선 종류하고 선 가중치하고 요 세 가지를 반드시 by layer 항목으로 통일하기. 그래야 우리가 레이어 설정을 오토캐드에서 레이어 설정을 한 거에 맞춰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질문 있으세요? 네. 자, 그러면 요거 저도 이 다 선택해 놓고 색상도 by layer, 선 종류도 by layer, 선 가중치도 by layer로 이렇게 바꿀게요. 자, By layer, by layer. 선가중치 이거 했습니다 하고 막 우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하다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 보면은 딱 이렇게 뭐 다양함 이렇게 이 상태에서 올린답시고 올려가지고 뭐 0.18 이런 거로 해 놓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것도 역시 뭐여야 돼요? By layer여야 되죠? 자, 요 상태까지 왔습니다. 요 상태까지 이제 세 가지를 다 by layer로 했어요. 자, 확률로 생각해 보면 도면 작업을 할 때 사용되는 선의 용도에 따른 분류에서 용도에 따른 분류, 가는 실선이니 중심선이니 외형선이니 이런 이야기들 중에서 어떤 종류가 가장 많이 객체로 적용이 될까요? 그래요. 외형선이에요. 외형선. 자, 그럼 지금 현재 모든 객체들이 선택이 돼 있고 특성창 열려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앞전 단계에서 얘네들을 색상과 선종류, 선가중치 다 by layer로 한 상태죠. 요 상황에서 도면층을 모든 객체의 도면층을 외형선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색깔이나 뭐 선종류나 요런 게 외형선으로 안 바뀝니다 하는 분 있으세요? 오케이, 다 by layer로 잘 맞추셨나 보네요. 이제 요런 위에 작업을 했다면 반드시 모든 객체, 아이고, 모든 객체 요거를 외형선 그 도면층으로 적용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자, 그럼 저도 해볼게요. 외형선 도면층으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되셨나요? 자, 제도할 때의 순서는 앞전에 한번 언급한 적은 있는데, 외형선을 먼저 작도할 때 쓰죠. 그 다음에 작도할 때 쓰는 선은 어떤 선인가요? 중심선입니다. 작도할 때하고 두 개 이상의 선이 겹칠 때하고는 달라요. 중심선이고, 그 다음은 치수선이나 치수보조선이나 해칭선이나 뭐 그 파단선이나 요런 것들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냥 가는 실선이라 뭉뚱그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모든 객체를 선택한 상태에서 외형선으로 바꿨기 때문에 요거 작업은 끝나버린 거죠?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그 뭡니까? 중심선 바꾸는 거를 해야 되겠지만, 요런 상황에서 투상에 문제가 있는 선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드릴지그 과제 같은 경우는 관용투상에 대한 예가 없어요. 관용투상에 대한 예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크게 없지만, 예를 들어서 뭡니까? 관용투상의 문제가 생기는 것을 하나 보여드리자면, 자, 요렇게 되어 있는 것인데, 여기 뭡니까? 뭐에서 따온 거냐면, 이 동력 전달 장치 11에 하우징이라는 애예요. 하우징이라는 애인데, 요게 원통으로 생긴 이렇게 플랜지 형식으로 좀 날개가 더 딸려 있는 요런 형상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원뿔로 홈이 나 있는 거예요. 원뿔로 홈이 나 있는 자리가 여기에요. 여기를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 이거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요게 휘어져 있는데 타원처럼 이게 휘어져 있어요. 정투상대로 되었기 때문에 이런 게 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 거로 이걸 도면층을 외형선으로 바꿔놓고 관용투상 간단하게 표시할 때 2분의 1보다 작을 때 이런 것들은 실선, 직선으로 바꿔야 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해놓고 양쪽에 있는 수평선을 조인 명령으로 이렇게 이어주는 걸 먼저 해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그런 식으로 관용투상이 필요한 자리들은 그런 작업을 좀 해 주셔야 돼요. 외형선일 때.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관용투상이나 그런 문제들은 덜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은 없기 때문에 그거까지는 안 해도 되겠고요. 자, 요거에서 이제 중심선으로 갈 텐데, 여기서 이런 것만 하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중심선으로 만든 것 중에서 베이스 부품의 저면도, 원단면도로 배치한 거 있죠? 그죠? 요거 요런 거 클릭해 보세요. 요거 중심선으로 바꿀 건데 클릭해 보세요. 요거 하나로 선택이 되나요?
요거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화면을 올려가지고 정면도 있죠. 베이스 부품의 정면도. 다음 시간에 이제 중심선으로 바꾸기 할 건데, 자, 요거 딱 요렇게 선택해 보면, 아, 이건 또 두 개로 안 나눠졌네. 그 온단면도의 경우, 온단면도로 했을 때 우리가 내부를 더블 클릭해 가지고 바로 중심선을 웍스에서 배치할 거란 말입니다. 그럴 때 온단면일 경우에 중심선이 두 개가 겹쳐 있어요. 두 개가 생겨 있어요. 지금 이건 부분 단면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마 요 모서리 클릭하고 요 모서리 클릭하고 그렇게 해서 중심선을 배치해서 이게 하나만 됐을 거예요. 그런데 온단면의 경우는 내부를 더블 클릭해 가지고 중심선을 자동 배치하는 거 했었죠. 그럴 때는 중심선이 두 개가 이렇게 겹쳐서 들어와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탭 자리에 대한 중심선과 드릴 구멍 파는 중심선이 동시에 생성돼서 넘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럴 때는 조인을 써야 되고, 자, 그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뭡니까? 중심선 작업하는 거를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간까지는 뭘 한 겁니까? 솔리드웍스에서 DXF로 넘긴 거를 캐드에서 가져와 가지고 특성창에서 모두 선택하고 난 다음에 색상, 선종류, 선가중치 요거 by layer 속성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모든 객체 선택되어 있는 상황에서 역시 이것도 모든 객체일 때인데 참 그냥 이렇게 구분을 다 안 해놨네. 모든 객체 선택 상태에서 요런 것들 하고 외형선 도면층으로 요거를 세팅하고, 그리고 선 그 뭡니까, 이거 할 때 하나 신경 써야 될 게 있다 그랬죠. 뭡니까? 관용투상으로 정리할 것들은 존재한다는 거. 관용투상에 맞춰서 선정리 요거도 좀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이야기 드렸어요.